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오늘 날씨가 너무도 맑아요. 이 맑은 날에 제가 꼭 여기 앉아서 여러분들과 대화를 해야 되겠습니까? 커피 한잔 하면서 저 넓은 풍경들을 바라보며 나도 멍 때리고 싶다. 안녕하십니까, 유뚜러입니다. 자, 오늘은 아주 심각하게 심층 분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의 핵심은 뭐냐? 용어가 너무 많더라고. 내가 이게 좀 검색을 좀 해봤는데 뭐지? ASCC, ACCSS인가? 뭐더라? 아무튼 나도 모르겠어. BSD? 뭐 아무튼 여러 개가 있는데, 예전에는 말이에요, LDWS라고 그 차선 이탈 경보음이었나? 뭐 아무튼 그런 게 있었어요. 그게 뭐냐? 내가 잘 달리고 있는데 차선을 바꾸려고 하는데 뭔가 위험이 감지되거나 아니면 내가 깜빡이 없이 차선을 변경하려고 한다? 그러면 차가 신호를 주는 거지, 나한테. 삐비비비비비 삐비비비 뭐 이런 식으로 신호를 줘. 그러니까 차선을 넘어갑니다, 뭐 넘어가지 마세요 라는 거지. 근데 이게 졸음운전 같은 거를 할 때는 굉장히 좋아. 내가 잠깐 졸았어? 차선을 넘어가려고 하는데 얘가 삐비비 어우! 그럴 땐 좋아. 근데 내가 정상적으로 운행을 할 때, 물론 보조지, 보조. 얘가 내가 못 본 거에 대한 거를 얘가 어느 정도 인식을 시켜주는 거지. 근데 내가 이거를 좀 써보니까 좀 단점들이 있더라고. 첫 번째 단점은 뭐냐? 깜빡이를 켰습니다. 그리고 차선 변경을 하려고 해요. 근데 뒤에서 차가 옵니다. 그럼 얘가 띠디디디디디디 소리가 납니다. 차가 온다고. 그죠? 그럴 땐 좋아. 좋은데 제가 좌회전을 하는데 1차로, 2차로, 심지어 3차로까지 좌회전이 가능합니다. 내가 2차선에서 좌회전을 하려고 깜빡이 켰어요. 그 신호가 좌회전이 딱 들어왔어. 그러면 이 1차로, 2차로, 3차로에 있던 모든 차들이 동시에 돌겠지, 이렇게.
근데 내가 깜빡이 켰어. 내 차선으로 도는데도 옆에 차가 있으니까 얘가 자꾸 삐비비비비비비비비비비비 이러는 거야. 그럼 내가 얼마나 당황스럽겠어. 나는 정상적으로 가는데 옆에 차 있다고. 나는 차선 변경할 것도 아니야. 그냥 좌회전이야. 좌회전인데 소리가 나면은 나도 모르게 깜빡이를 껐다니까? 깜빡이를 끄면 소리가 안 나더라고. 그 단점이죠. 그리고 두 번째 단점은 뭐냐면, 어떤 차는 말이야, 깜빡이를 켜고 차선 변경을 하려고 하는데 예를 들어서 위험이 감지됐어. 그러면 얘가 핸들을 틀어. 나는 누가 옆에서 내 핸들을 잡아 끄는 줄 알았어. 딱 가려고 하는데 뭐 내 입장에, 그러니까 자동차 입장에서는 얘가 좀 가까웠겠지. 근데 내 입장에서는 그렇게 가깝지 않았거든. 가깝지 않아서 이제 빠른 속도로 이제 들어가려고 하는데 갑자기 핸들을 확 트는 거야. 이 자동으로. 그 내가 얼마나 깜짝 놀랐겠어. 난 이런 걸 경험해 본 적이 없는데 차가 갑자기 핸들을 틀더라고. 야, 이거는 물론 장점도 있겠지만 내가 봤을 땐 좀 약간 단점이라고 생각이 들거든. 왜 그러냐면은 우리가 뭐 예를 들어 기사가 이렇게 운전을 하고 가는데 옆에 보조석에서 누가 핸들을 이렇게 잡아 끌었어. 그거만큼 위험한 게 없거든. 약간 그런 느낌이야. 그래서 기사 폭행, 그 다음에 기사 핸들 조작, 뭐 이래서 예를 들어 사고가 났다? 그러면 그 가해자가 엄청난 처벌을 받는다고. 아시죠? 그 처벌이 엄청 올라갔어. 그래서 우리 버스 기사님, 뭐 택시 기사님 건들면 안 돼. 건들면 큰일 나. 근데 얘기가 또 딴 데로 새는데, 아무튼 이 차선 이탈 방지 시스템 좀 단점을 좀 보완하면 어떻겠느냐. 이거를 물론 그 만든 사람들도 알겠지? 알지만 끼워넣기식이냐? 끼워넣기식이 뭐냐? 이 옵션을 하나하나 하나 넣어가면서 판매를 하는 거지. 그래야 지금 2023년이니까 23년형, 그 다음에 24년형, 25년형 이렇게 나오잖아, 차가. 옵션을 계속 껴넣어야 되거든. 그래야 팔려. 디자인도 조금 살짝 바꾸고, 안엔 똑같아. 디자인 바꾸고 옵션 짝짝짝짝 하나씩 넣어가면서 판매를 하는 거야. 그게 물론 상술인 건 알아. 알지만 이 단점이 있으면 좀 보완을 해줘야 되지 않겠냐. 물론 2024년형, 2025년형이 되면서 보완이 조금씩 될 수는 있지만 현재로서는 단점이 조금 있다. 이 얘기를 하고 싶은 거지.
아, 커피 한 잔 마시면서 멍 때리고 싶다. 오늘 여기까지 끝! 고고!